지민이 어떻게 여행 가니까 좋아요?
응.
승현이 좋아?
어.
그래, 또 배 타고 가자.
약 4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저 뒤쪽이 점점 밝아오지, 승현아? 앞쪽은 새까만데 뒤쪽은 벌써 노을처럼 색깔이 변했지?
동력발전기는 엄청 무거워.
엄청 무겁지?
여기도 있다.
그래.
이제 목적지 거의 다 왔어?
어? 차가 없어.
뭐가?
<laughs> 차가 하나도 없어. 이게 다야.
그래, 없을 것 같아.
오씨.
빨간 해.
빨간 해는 레드 선이야.
기억나? 저번에 여기다 주차해놓고 갔다 왔었잖아.
나도 빨간 해.
그치?
나 빨간 해는 레드 선이야.
자, 여기서 봐봐.
저기.
저기 뭐가 있어?
아까 물고기.
물고기가 있었어? 대단하네. 자, 저렇게 해가 뜨는 거를 일출이라고 그래. 자, 봐봐. 해 뜨잖아. 저것 봐. 어? 지민아. 어? 저기 일출이야.
근데 이렇게 할 수도 있어?
뭘 어떡해.
뿌.
<gasps> 누르면 안 된다니까. 누르면 안 돼요.
그러면 어떻게 돼?
소리가 나죠. 자, 물 먹어. 시원한 얼음물이야. 승현이 물 줄까?
응?
괜찮아? 차를 타고 요번엔 덕적도로 여행을 갑니다. 저번에 텅텅 빈 가방도 무겁다고 5kg나 된다고 거짓말 하셨죠? 응, 그랬죠?
아니야.
아니야. 응?
아빠, 나 눈이 두 개나 있어.
<gasps> 눈이 두 개야?
이거 봐, 역중눈.
오, 대단하네. 눈이 두 개나 됐어?
나도 눈 두 개인데?
<laughs> 그러게. 다 눈이 두 개야, 지민아. <laughs> 우리 앞니 빠진 우리 지민이. 아? 오늘 가서 아주 그냥 어우 수영 실컷 해라.
지민아, 일로 와.
아, 진짜 없잖아.
그럼 기다려야지. 있긴 있네.
몇 시간 걸렸어?
우리? 우리 8시 반에 배가 떠났으니까 10시잖아.
10시.
어, 간다, 간다. 앉아있어.
시원해.
아빠 라면 물 들어갔대.
물 들어갔다고?
어, 라면 물.
이제 라면 사리 한 개 투입했어.
안 되지. 물이 안 끓었는데 투입하면 안 되지. 라면을 한 장.
배고픈 나머지 다 끓지는 않지만 넣습니다.
둘.
하나를 쪼개놔야겠다.
좀 좋지?
안 될 것 같은데?
되는데? 아빠 이런 거 되게 잘하는데?
뭘?
야, 내일은 만약에 서포리 뭐 그런 데 안 가고 밧지름에서 놀 거면은 여기다 진짜 돗자리 깔아놓고 테이블 갖다 놓고 돼지고기 구워 먹고 점심에 그래도 되겠다.
한번 맛볼게.
맛보고 싶어? 거의 다 익었어. 와, 삐뚤삐뚤하다.
다 익었어?
다 삐뚤삐뚤해, 봐.
아빠 이제 다 됐어.
다 됐어? 맛있어? <laughs> 아, 어우, 뜨거. 어우. 뭡니까? 모래입니까?
아빠 이거 진흙이야.
진흙이야?
이렇게 발라서 햇빛을 차단해주는.
아니야, 이건 그냥 모래야. 뻘 아니야. 머드라고. 승현아, 저것 봐. 우와, 구름 이쁘다. 봐봐, 봐봐. 저 보여? X야, X. 구름이 X야.
그래도 이상해!
구름이 X 모양이야, X. 이제 수영해서 저 섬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우리가 그때 추워서 못 갔던 섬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최지민은 파도 타는 걸 좋아하는구나. 왜 도망가지? 여기까지 오면 또 시원하네. 어우, 차갑다. 여기 차갑다.
그리고 아빠 이거 비밀이야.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.
와, 똥 쌌어?
아니, 씻었
아, 그래.
두 번이나.
알았어. 두 번이나? 대단하다.
아빠 이거 봐봐.
엉덩이 보라고? <laughs>
따다다다다다다다.
결국은 취향이 갈려. 뭐 먹어볼까?
예쁜 할머니들이야. 까 꽃게 있어.
개도 있다. 그러네. 개도 있다.
어디 어디?
개도 있네.
아, 여기?
소금쟁이도 있어.
어, 그러게.
저 밑에도 있잖아, 개.
그러게.
가보자. 여기 엄청 멋진 돌 있으면은, 하나 가져갈까?
승현이도 애완돌 키워봐.
응?
애완돌.
돌?
돌한테 이름도 주고, 물도 뿌리면서 키우는 거야.
엥, 키울 수 있어?
그냥 생물이라 생각하고 키우는 거야. 근데 앞으로 나가봐도 똑같은데? 물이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그냥 이렇게 젖는 거잖아.
응.
신발은 무조건 신어야 될 것 같고.
응.
근데 뭐 어디 뭐 파라솔 피고 뭐 놀만한 그런 해변은 아니니까.
왜?
나도 같이 가고.
그럼 네가 이리 와.
아버가 미역 줄까?
아니, 너 먹어. 너 두 번 먹어. 여기서 놀지 말자. 나와. 여기 돌이 너무 커서 미끄러워서 넘어지면 다칠 것 같아.
수영은 안 될 것 같고, 여기 왜 뿌옇지?
근데 여튼 이런, 아우, 똥들 엄청 쌓였네.
에휴.
괜찮아?
응.
그리고
나가자. 여튼 무슨,
엄마, 우리
좀 낮은 데로 가볼까?
그래.
위험해.
아빠, 우리 밧지름으로 가자.
밧지름 가고 싶어요.
위험해, 여기.
저기로 가보자.
아빠, 아까보다 엄청 작은 돌이 엄청 많아. 엄마, 저기 봐봐. 저건 뭐야?
가볼까?
이건 뭐야?
여기? 여기 이제 조개나 게나 뭐 잡으면 여기다 이제 헹궈서 갖고 가는 거야.
저기 개 있다.
어디 어디?
저기. 보이지만
어디?
저기 아래, 바위 아래.
이게 바다 위에 만들어진 다리야. 옆에 봐봐.
와.
자동차로 건너가고 있는 거지.
소야도입니다.
뭐해 여기서? 안 갔어? 조개 껍질 엄청 많다.
뭐야, 다 껍데기 천지야.
그리고 엄청 많네.
여기 아빠 사람이 없어.
사람이 하나도 없다. 지민아, 아빠랑 같이 가자.
소야도는 가자.
소야도야 여기가. 우리 지금 소야도에 와 있어. 너 자느냐 못 봤구나. 다리 건너왔는데.
아, 봤다.
뭐 자는데 뭘 봐.
알았어. 혼자 봤죠.
알았어.
근데 여기는 큰 바위도 있고 작은 바위도 있네.
그러게. 이게 섬 하나 두 개 연결되어 있는 거야. 쭉 가야 돼. 저 끝에 있는 섬까지 가야 돼. 아이, 그럼 살 타요. 모자 써요.
잠깐만. 아래 뭔가 있어.
조개 껍데기 자꾸 들어가지?
아, 예쁘다. 가자.
물 색깔 봐. 와.
그러니까 너무 예쁘다.
제주도야, 제주도.
여행 어디로 가?
천천히 한번 이렇게 찍고 이렇게 돌아올 거야.
길이 너무 험해. 돌들이 너무 커서 걷기가 힘들다.
여기 미역도 많아, 심지어. 미끄러워.
승현아, 저 앞에 와봐. 뭐가 녹색 뭐가 있지? 보물상자 같은 게 있지?
나 갈게.
안 봐, 보물상자? <laughs> 그래요? 아무것도 없었다.
왜 남의 그물을 막 뒤적거리셨어요?
그물 아니야, 바구니야.
남의 그물을 뒤적거리셨어요? 뭐 있었어요?
쓰레기야, 쓰레기.
아야.
그냥 바구니가 떠내려온 거야.
내가 제안 하나를 얘기해줄게.
뭐,
셋이야. 가서 체크인해서 짐 싹 풀어놓고 젖은 채로 왔다서 힘드니까 놀 장비만 챙겨서 밧지름 그쪽 모래밭 있잖아.
그래. 응.
가는 거 어때?
아니? 싫은데?
싫은데 내가 왜?
네 멋대로 해.
최지민이 아주 그냥, 어? 자, 지민 네가 찍어.
내가 찍을게.
어, 여보.
<laughs>
아니, 잠깐만, 나 줘봐. 나 찍을래. 나 바닷속에 들어가도 돼?
어? 여기 들어가서 뭐하게?
이거 담가보게.
아, 그거 안 담그면 안 돼.
왜?
그 상태에서는 물에 젖으면 망가져.
아쉽지만 저 섬은 못 갔어요. 그래도 저쪽도는 갔었죠. 저기 배다! 아빠, 엄마, 저기 배! 뒤에! 뒤에 말이야! 엄청나게 가까워!
뭘 찍는지 모르겠어요. 주세요.
땅바닥.
무거우니까 뭐 땅바닥 찍어서 뭐해. 헤헤. 아이고, 도착했네. 야,
어?
못 들어와. 들어오면은 물에 빠져서 망할 수가 없는 거야? 그럼 차 버리잖아. 차는 물에 떠서 둥실둥실 망가져 버리죠.
어디 있지? 아빠가 꺼내줘.
어디 있는데?
분명 내 가방에 넣었어.
네 가방에 넣었어? 추루를?
근데, 에?
없는데?
왜 이래?
왜 이러게 아니라 추루가 없는데?
분명히 여기 있었는데? 술 어디 있어?
없어, 없어. 가자. 아이스크림만 사.
엄마 찾아올게. 나 찾아올게, 추루.
아니면 추루 사자.
앉아.
추루.
이렇게 걷는 거야?
만져도 될 것 같아.
영아?
나 추루 찾아올게. 추루 어딘지 알 것 같아.
그래서 아이스크림 사가지고 와서 어? 추루를 주지.
내가 추를 줄래. 고양아.
아이고.
눈 없다.
아이고, 눈병 걸렸네.
그래.
엄마, 가져왔어! 추루! 추루. 여기.
그렇죠.
조금씩 짜줘, 조금씩.
이거.
잘 먹네. 주는 거 도와주는 줄 알았더니 너도 들고 왔구만.
야,
<laughs> 어? 주로 3개나 들고 왔어요.
끝이야 이제.
그래.
저도 엄청 맛있나 봐.
우와, 떨어졌어.
땅바닥에 떨어졌다.
승현아, 이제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.
고양이의 한심을 샀다.
어.
갖다 놔.
끝까지 쭉 짜줘. 승현아, 아이스크림.
아, 귀여워, 고양이가.
솔직히 위에.
아우, 예뻐.
어. 아이스크림 고르고 가자.
손 씻어.
손 씻는데, 아, 저 옆에 있네. 자, 됐어?
맞다.
자, 가. 들어가. 사람들이 다 갔네.
아빠 여기 좀 와서 지켜줘 나.
널 지켜달라고?
아까 거리 자꾸 알짱대.
아, 벌이 알짱됐어. 싫어?
응. 나,
벌한테 지켜줘?
벌한테서.
그러면 아빠가 여기다가 카메라를 놓고 카메라가 널 지켜주게 할게.
아, 뭐야?
뭐긴 뭐야.
수연아, 잠깐만.
아빠 옆에 있었네.
<laughs> 웃고 있네.
자, 왕자 만들겠습니다. 여기에 복근.
우와, 세상에 왕자 생기는 거야.
잠깐만요. 그렇죠. 왕자.
자기.
지민아, 이것 봐. 아, 형아 복근 생겼어.
<laughs> 엄마? 엄마, 작은 왕자. 아, 왕자?
왕배꼽. 왜 이렇게 좋아하지?
<laughs>
아니.
네.
자매 백.
자, 이거 싫으면 이렇게 백.
아니야.
딕딕.
아니?
깊은 백.
웨이크업!
네, 가위바위보.
이거
가위바위보. 보, 보. 됐어.
러프리.
끝. 한 번 하면 끝이에요.
어. 근데 이거 질 것 같아?
쓰러뜨리면 지는 거예요.
내가 거의 질 것 같아.
수연이 졌다.
자!
아빠 우리도 하자 같이.
같이 할까?
응. 응.
그럼 이번에는 손으로 말고 삽으로 한 번씩만 싹 푸는 걸로 하자.
이렇게 옆으로 싸야 된다고 이렇게요.
엽, 엽, 엽.
자, 안 내면 진다.
수상안전본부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. 본 밧지름 해수욕장은 오전 9시 개장, 오후 6시 폐장합니다.
다 이제 물에 못 들어가.
오후 6시 이후는 안전요원들이 모두 철수하고 없으므로 신속한 구조를 할 수 없어 입수를 전면 금지하고 있으니 이 점 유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금지래?
이상 수상안전본부에서
이제 못 들어간대.
근데 우리 이러고 가야 돼?
알려드렸습니다.
난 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. 아, 아빠부터인데 1등.
아빠부터지. 삽으로 이렇게 한번 푸는 거야, 알았지? 이렇게, 알았지?
어, 그 다음에, 나. 야.
됐어.
야미.
형. 그 다음에 아빠야. 자, 나. 아빠, 우짜.
우와!
진 거예요, 이러면은.
이러면 진 거야, 알았지?
아빠, 탈락한 거 없어.
<laughs>
다시, 다시 순서 정한다.
안내 빠찌 강낭콩, 안내 빠찌 강낭콩.
아빠 하세요. 엄마 할게요. 아, 이게 뭐야.
엄마 졌어요.
안전요원들이 어떻게 됐대?
내 퇴근 아니다.
퇴근한다고? 안전요원들도 집에 가야 되니까.
<laughs>
야, 이렇게 성수기에도 우리만 있을 줄 몰랐네. <laughs> 조용하다
정수기.
난 좋아.
진짜.
정수기?
응. 오늘은 흙탕물이 아니고 물 맑더라.
우리 좀 가라앉았나 보네. 엄마는 새우깡 하나 가져올게.
네?
새우깡 많아.
오케이. 기록이 줘야지. 나 기록이잖아.
맞아, 지민이 끼룩이잖아.
<laughs> 궁뎅이가 왜 차갑다 했지? 아,
물이 고였네. 에이그.
왜?
엄마가 너네들이 앉아서 물 생긴 거에 엉덩이가 젖었나 봐요. 어쩔 수 없죠 뭐. 엄마의 업보입니다.
물 업보예요. 당연히 누나랑 바꾸면 되지.
평소에 못된 생각을 가져있나.
목말라.
먹어, 먹어. 물. 자, 물.
손! 손!
아, 기록이?
이 정도만 줘, 알았어? 이 정도만 갖다 줘.
저까지 갖다 와야겠네.
한 번에 뿌리지 말고. 우리 끼룩이는 팝콘만 먹네. 끼룩끼룩이. 알겠어요? <laughs> 거기까지 해주는 거야? 끼룩! 지민이도 갈래?
아빠 살려줘.
됐다!
아빠 너무 무서워, 너무.
<laughs> 너무 무서워? 이제 그만 줘, 그러면. 다 쳐다본다, 승현이. 더 내놔! 끼룩끼룩!
살려줘.
갈매기들이 일제히 쳐다보고 있어. 내놔. 아, 귀여워. 아이고. 여기 엄마 끼룩이도 있네.